안 돼요! 대신 지금 핸드폰 한 번만 쓸게요. 문자가 안 보여서요. 안녕하세요. 저 면접 봤던 지원자인데요. 아, 네. 안 돼요! 네? 폐업이요? 어, 왜 하필 보람마트예요? 사장님, 이분이 세입자 후보예요? 어? 네, 같이 들어가요. 어머, 어머. 사장님, 삐끗해서 안기는 그런 멜로 클리셰 싫어해요. 이보세요, 초보 사장님. 가긴 어딜 가요? 하루 장사가 끝나고 나면 하늘이 두 쪽 나도 정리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뭐예요? 저는 정산이랑 청소, 사장님은 청가 쪽이랑 매대 쪽 정리해주세요.
그럼 그날 왜 상복 입고 있었어요?
영상이에요. 영상.
영상에.
<laughs>
아이스크림 드세요. 진짜 같죠? 하지만 진짜가 아니라는 거. 무슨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나요?
저는 좀 과일 아이스크림이요.
과일.
과일.
그러면 요맘때를 추천해드릴게요. 요맘때 딸기.
오는 것도 웃겨. 아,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이렇게 하고, 아, 안, 아니, 뭐야. 그, 하, 하나니까 뭐지? 그, 아, 걔, 어쩔 수 없죠. 아, 거기가 아니에요.
어쩔 수 없죠.
<laughs>
어, 이거. 어, 어떡해.
축하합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이거 정훈, 정훈을 위한 인형 꽃다발.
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이게 손이 없구나.
어떡해. 어, 붕어빵. 이거 붕어빵 거기서 산 거예요?
아니, 붕어빵 좋아한다 해갖고 구워왔어.
됐다, 됐다.
사진 퇴근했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사진 찍어드릴게.
아이 예쁘다.
아, 진짜 아쉽다. 뭔가
그래서 어차피 다 버릴 거야.
살짝 시원할 줄 알았는데 왜 섭섭만 하지? <laughs> 너무 슬퍼.
아까 눈가가 촉촉해지던데.
그니까요. 진짜 울 뻔했어요. 너무 슬퍼서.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사장돌마트 막차를 했는데요. 사실 제가 처음 주연을 하는 거여서 이제 진짜 음, 되게 고민되는 부분도 많고 어려웠던 부분도 많고 그만큼 뭐 힘들었을 때도 있었지만 주변에서 정말 너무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챙겨주시고 어, 같이 함께 해주셔서 잘 이렇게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집 말고 가장 많이 온 지역이 전국에서 충청남도 예산 같거든요. <laughs> 오는 길이 그리울 것 같고 그리고 보람마트도 너무 정들어서 생각보다 막차 올 때까지만 해도 아무렇지도 않을 줄 알았는데 진짜 막상 끝나니까 좀 기분이 싱숭생숭하기도 하고 많이 섭섭한데 이 자리를 빌려서 어, 감독님, 촬영 감독님 그리고 스태프분들 같이 찍어준 사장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옆에서 도와준 주원 언니랑 수정 팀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이거 무슨 수상소감도 아니고 이렇게 길게 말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회사분들도 그래서 막 촬영한다고 막 이런 것도 준비해주시고 진짜 항상 무슨 일 있을 때마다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너무 행복했고 소중하고 어, 정말 많이 생각날 것 같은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laughs>